안녕하세요. 하루에 하나의 뉴스만 선택하는 원픽뉴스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인간과 성격이 비슷한 돌고래입니다. 영국 신문 가디언의 보도에 따르면 돌고래는 인간과 아주 다른 환경 속에서 진화해왔지만 인간과 유사한 성격을 발전시켜왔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돌고래들에게는 인간과 비슷한 특성인 사교성과 호기심이 집중적으로 관찰됐다는 내용의 논문을 국제학술지에 실었다고 합니다. 연구팀은 고래를 보유한 전세계 여덟 개 시설의 큰돌고래 백삼십사 마리를 대상으로 조련사 및 사육사에게 각 돌고래들에게 성격 특성을 평가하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대부분의 돌고래에서 호기심과 사교성이 관찰됐다고 합니다. 이는 다른 동물에 비해 인간에게 강하게 관측되는 성격적 성향입니다. 연구팀은 포유류인 고래는 인간과 공통 조상에서 구천오백만 년 전에 나뉘어져 진화해왔지만 오늘날 생활 환경이 다름에도 인간과 비슷한 성향을 발전시켜왔다고 말했습니다. 무리를 지어 생활하고 신체의 기본 기능을 위해 필요한 것보다 훨씬 큰 뇌의 크기가 이런 특성을 발전된 이유로 추정됐습니다. 보통 뇌가 큰 동물은 이해력이 뛰어나며 호기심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연구팀은 이번 논문을 계기로 어떤 과정을 통해 돌고래와 인간에게 비슷한 성향이 발전되었는지 더 연구되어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저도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참 궁금하네요. 지금까지 원픽뉴스였습니다.